메시지 잘 보세요. 꼭딱지요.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레고 어드벤처 캘린더 이천십오 년 어, 프렌즈 어, 스타워즈 어, 시티 제품 하나씩 개봉해 보고 있는데 벌써 이십 일까지 왔어요. 어우, 너무 금방금방 가는 것 같아요. 자, 하여튼 여러분들도 이천십오 년도 꽤 금방 가는 것 같은데 이천십오 년 십이월도 꽤 시간이 금방금방 가네요. 자, 오늘 또 어떤 제품이 나왔는지 보면서 또 한번 한 해도 자, 완전히 돌아보시는 어떤 조카 좋겠다는 <laughs> 생각이 드네요. 자, 레고 시티부터 보도록 합시다. 아니, 레고 프렌즈요. 자, 저쪽에 이십일자가 있는데요. 자, 손가락으로 밀어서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눌러서 빼주시고 잡아서 빼주시면 자, 이십일자가 나오는데요. 이건 뭐야 싶은 생각이 드는데 요게 곱하기 이 두 개가 들어있다는 얘기죠. 요거는 저기 하키, 어, 하키 골대랍니다. 아, 원래는 하키 골대가 직사각형으로, 저 사각형인데 요거는 그냥 그렇게 펴놓은 것 같고요. 두 개라서 그런지 피스는 좀 많네요. 자, 바로 전에 저게 나왔었죠? 하키 요거 넣는 거 요거 나왔으니까 저것도 나와야겠죠. 자, Wish you the Merry Christmas, we wish you the Merry Christmas, we wish. 자, 골대 어떻게 만드냐 하면, 자, 뒤쪽에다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위쪽에다가 요거 하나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자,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뒤쪽에다가 다시 또 이렇게 하나 끼워주시면 됩니다. 끼워주시면 되고, 자, 위쪽에다가, 어, 프렌즈답게 골대 약간 꽃을 꽂아주시면 되겠고, 아래쪽에다가 안정적으로 그렇게 하나 끼워주시면 자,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골대 하나 완성됐고요. 하나 더 만들죠. 뭐, 뭐 어려운 것도 아닌데. 자, 끼워주시고, 아싸, 음악 좋다. We New Year, We wish you the Merry Christmas, we wish you the Merry Christmas, wish you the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크리스마스에 눈 오는 거 좋아하십니까? 아, 그냥 눈은 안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냥 좋아하는 가족이나 친구나 사랑하는 사람들과 따뜻한 시간 보내는 건 좋겠지만, 아, 아, 이제 눈 오는 것도 가끔 좀 원래 뭐 한 번 팍 오고, 예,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너무 자주 오게 되면 막 출퇴근하기도 귀찮고 눈치 보기도 힘들어요. 자, 이렇게 골대 두 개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공이 없는, 아, 공이 없다. 아, 공은 이걸로 쓰면 되겠네. 요거 있네, 요거. 요거 가져다가, 자, 하키 스틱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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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골이! <laughs> 하는, 아, 이렇게 들어가는 골대 두 개 들어있는데 소품이 들어있네요. 이것도 이쁘장하고 귀여운데 여러분 집에 가지고 계신 블록을 이용하셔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이번에는 레고, 어, 시티로 가봅시다. 시티 이십일자. 자, 열어보죠. 짠짠짠짠 짠짠 짜자자자짠. 야, 근데 이거 다 끝나면 우리 무슨 재미로 하자 이거? 이런 제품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재밌겠다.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위가 찢어졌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에? 눈사람이 나왔네요. 스바. 아, 맞구나. 제가 잘못 봤네. 아, 눈사람이 나왔습니다. 이거 레고 저기도 나왔죠? 레고 프렌즈에도 나왔었는데, 어, 레고 시티도 눈사람이 나오네. 자, 눈사람이라. 자, 이건 또 어떤 방식으로 만들지 기대가 되는데요. 레고 시티다운 눈사람이 나올지 어떨지 보도록 합시다. 자, 끼우시는 방법은, 자, 밑에다가 요건 집에 가지신 블록으로도 요 모자만, 뭐 모자 없으면 다른 걸로 대체하면 되죠 뭐. 자, 이렇게 끼워주시고, 여기에다가 검은 블록을 하나 중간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얀 블록 요거 양쪽 옆으로 껴서 주시고, 그 다음에 자, 손 가져다가, 자, 요런 블록 가져다가 손 양쪽으로 두 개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저기 끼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 이 블록은 이것도 좀, 이건 또 거의 보기 힘든, 저는 처음 본 것 같은데? 자, 무슨, 요렇게 돼가지고요. 어, 자, 레고 얼굴에다 끼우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얼굴에 끼워질래나? 자, 희한한 블록인데. 어, 요렇게 끼워져서 머플러 같은 거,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것도 괜찮다. 자, 예전에 받은 것 같기도 하고, 뒤쪽은 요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 저거 같은데? 그, 그 서부 영화 나온 거 거기서 그때 했던 것 같은데, 그, 그 이름이 뭐였더라? 자, 그 짝퉁 제품에서 한번 봤던 것 같습니다. 자, 비슷하게, 아, 그때는 이걸 입을 가렸구나. 은행 강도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입 가리고 있는 거 했던 거, 이거 비슷한 게 나왔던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위쪽에다가, 자, 모자 이렇게 씌워주시면 그냥 작지만 귀여운 눈사람, 어, 제품 나와 있네요. 자, 요거 있고, 눈사람 나와주세요. 자, 눈사람 저번에 그 레고에서 나온 프로모션 눈사람입니다. 자, 이렇게 요거는 좀 독다른 독, 독특한 느낌인데, 요 빨간 블록이 여기 좀 애매하긴 한데, 뭐, 뭐 비슷한 거 대충 갖다 끼워서 이쁘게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레고, 어, 이천십오 년 십이월 레고 홈페이지에서 구입을 하, 저 십만 원 이상 구입하시면 주는 프로모션 제품입니다. 아, 자, 요것도 조만간 이벤트로 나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눈사람은 나와 있고요. 자, 이번엔 레고 스타워즈를 가봅시다. 자, 에이티에이티 절로 가주시고요. 저거는 마이크로 파이터입니다. 자, 어제 보여드렸죠. 자, 자, 한꺼번에 찍으면서 어제라니까 또 어색하기도 하다. 자, 여기 뭐 희한하게 되어 있는 게 들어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무슨 드로이드 같죠? 드로이드 같은데, 뭐 이건 미니 임페리얼 뭐 Probe Droid라고 되어 있네요. 뭐 정확한 건 저 모르겠는데, 뭐 드로이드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눈사람과 비슷한 드로이드입니다. 기존에 나왔던 제품들 중에서 가장, 어, <laughs> 약간 조금 저 크리스마스에 비슷한 느낌? 스타워즈 제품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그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오는 제품들은 별로 보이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예. 자, 하여튼 뭐 그냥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투명 발판에다가 투명 동그라미 요거 갖다 끼워주시면 되겠고, 자, 여러분도 집에 있는 갖고 있는 블록으로도 만드실 수 있는 제품 같은데 여기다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조종칸 있잖아요. 조종칸 네 개를 가져다가, 자, 밑으로 내려줍시다.
팔이 네 개인 드로이드. 자, 자, 이렇게 두 개 돌려서 밑으로 내려줘서 세 개, 저쪽도 껴서 밑으로 내려주셔서 네 개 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검은 거를 위쪽에다가 하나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 빨간 거 하나 위에 올려주시고, 드로이드보다 뭐 크리스마스용으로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왠지 살짝 눈사람 같은 느낌이 되기도 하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드로이드입니다. 자, 희한한 건데 제가 요건 제대로 못 찾아본 점 죄송하고요. 뭐 Imperial Mini 뭐 Probe Droid라고 되어 있네요. 자, 위쪽의 모습이고 옆쪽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오늘 나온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 하키 골대 어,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요 앞에 시합할 수 있고, 어, 드로이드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눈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저렇게 하면 되겠다. 눈사람하고 드로이드하고 이제 저기 하키 시합을 하는 거야. <laughs> 자, 몸으로 짠 짜자잔 누가 한 골 넣나, 짜 눈사람 win, <laughs> 드로이드 폭파, 뭐 그런 어, 시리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이제 벌써 이십 일, 아, 시간 참, 시간은 진짜 어, 무진장 빨리 흘러가네요. 예, 참 안 흘러갈 때는 무진장 안 흘러가기도 하고 빨리 할 때 흘러가는 것 같기도 하는데, 자, 이십 일 일요일, 자, 어떻게 여러분 이제 이번 주, 이번 주가 이제 크리스마스인데 되게 마무리 준비 잘 하시고요. 어, 그냥 뭐 신나게 놀 생각, 엄마한테 뭐 장난감 뭐, 뭐 받을까? 뭐 사달라고 그러지? 산타 할아버지한테 뭐 달라고 그러지? 어, 그런 생각하기보다 나는 한번 부모님한테 뭐 줄 수 있을까? 그동안 받은 게 많은데, 어, 뭔가 보답을 한번 해보자. 그런 생각 한번 해보시는 것도, 어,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뭐 작은 이렇게 블록으로 눈사람 만드셔서 엄마나 그 돈은 없지만 요거 내가 만드는 거예요. 엄마 요거 받아주시고 아빠 요거 받으시고 힘내시고요. 파이팅 하세요. 자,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그냥 손으로 정성껏 편지 같은 거 쓰셔서 어, 너무 그냥 그동안 좋은 것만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닌 것 같아요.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만약에 동생이나 뭐 그런 게 있었을 때 동생이 맨날 장난감 사달라, 뭐 해달라 쪼르는 동생이 있고, 어, 뭐 조금만 뭐 해주면 형 고마워, 언니 고마워, 누나 고마워 라고 하는 동생들, 누가 더 귀엽고 누가 더 사랑스럽고 누가 더 잘해주고 싶을까요? 예. 여러분도 그런 거 한번 생각하셔서 부모님한테도 한번, 어, 감사의 표현도 한번 하시고, 뭐 드-, 드릴 수 있는 게 뭐 없다고 하더라도 그냥 마음이 담긴 뭐 작은 선물이나 편지 같은 걸로도 자신의 마음 한번 표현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하여튼, 어, 여러분뿐만이 아니고 부모님이나 가족 모두들 따뜻하고 행복한 메리 크리스마스 되시기 기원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끝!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